안녕하세요. 뉴원성형외과 대표원장 박기린 원장입니다. 오늘은 실제 코성형 환자 사례를 가지고 코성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귀를 이용한 코성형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중격을 이용한 코성형 같은 경우는 이제 박리 범위가 훨씬 깊고 넓기 때문에 붓기가 좀 더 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귀연골로 이용한 코수술인 경우에는 비중격 부분을 박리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수술 부위가 넓지 않아서 어, 붓기가 그만큼 덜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 다음에 절골 같은 경우도 꼭 필요한 경우에만, 필요한 포인트에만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붓기가 어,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코끝의 각도를 이상적인 각도로 충분히 교정해 줬을 경우에는 어, 재발의 위험이 낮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어, 각도의 교정이 이상적인 각도만큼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다시 코끝이 처질 것을 걱정해야 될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 구십 점 정도, 뭐 백 점을 목표로 해야 되겠지만, 음, 백 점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